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 우리 선재동자가 오삼 선지식을 찾아가면서 나도 어떻게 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부처님처럼 완전한 행복을 성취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가르침을 구하러 오삼 선지식을 찾아서 떠나다가 마지막 53번째 스승님을 만난 분이 바로 보현보살 마하살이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보현보살 마하살께서 그 선재동자 청년, 그 정말 그 청년 그 제자에게 10가지 행원을 가르침을 줍니다. 이것을 실천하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시간에는 예경제불과 칭찬여래 이 두 가지를 했죠. 오늘은 광수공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수공양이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은 널리 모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수행이다. 그러니까 행복하게 사는 길은 뭐냐면은 어때요? 부처님께 두루 공양을 올리는 수행을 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즉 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가진 것을 아주 귀한 것을 기쁜 마음으로 바쳐 올린다, 선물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부처님의 공덕을 우리 생각과 말로 찬탄하면은 그것도 공덕이 되지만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바로 공양이다라고 하는 거죠. 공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을 살다가 보면 우리 불자님들도 생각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무리 좋은 생각도 생각으로 그친다면 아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또 생각도 많고 말도 많은 분이 계셔요. 우리가 <laughs> 일상을 살다가 보면은, 그렇죠? 말은 많은데, 올바른 말은 많은데 그것을 실천에 옮기지 않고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조금도 얻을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우리는 어때요? 실천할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때 우리 불자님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공양에는 재공양이 있고 법공양이 있습니다. 법공양이 있어요. 이 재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꽃이라든지 차라든지 혹은 등이라든지 향이라든지 과일, 차, 쌀, 뭐 의복이라든지 절의 스님들에게 약품이라든지 이러한 생필품을 공양하는 것을 우리는 재공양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경전에 보면 부처님께서는 재공양보다 법공양의 공덕이 훨씬 더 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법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 재공양은 잘 알잖아요. 그죠? 절에 와서 향 올리고 오늘도 공양 올렸잖아요. 그죠? 어? 향도 올리고 그 다음에 촛불도 켜고 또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되면 어때? 연등도 달고 또 인등도 켜고 이것이 다 재공양이 되는 것이죠. 그럼 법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부처님 말씀을 잘 듣고 부처님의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서 실천 수행하는 것을 법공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처님의 말씀대로 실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경전에 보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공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면서 주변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손해를 끼치는 것은 어때요? 공덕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만나는 모든 가족과 이웃, 친지들에게 혹은 직장 동료에게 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이로움을 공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법공양이다. 그러니까 중생을 또 섭수하는 공양이다. 섭수하는 공양이다. 중생을 배척하고 깔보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섭수하는 공양이다. 또 중생의 고를 대신 받는 것이 공양이다. 법공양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그렇잖아요. 자제분이 아이를 키우다가 어머니가 아버지가 아이가 아프면 어때요? 아이고 엄마 아빠도 아파요. 그죠? 그게 대신 받는 거예요. 네. 그래서 중생의 고를 대신 받는 공양이다. 그 다음에 선근을 부지런히 닦는 공양이다. 선근. 착한 일을 부지런히 실천하는 것이 법공양이다. 그 다음에 보살의 업을 버리지 않는 공양이다. 여러분들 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 아시겠지만은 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타행을 실천하는 사람을 불교용어로 보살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러니까 나의 이익과 타인의 이익을 동시에 실천하는 사람, 그러한 분을 우리는 보살님이다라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오늘 보현보살님의 그 행원을, 그 가르침을 강의하고 있습니다만은, 법문하고 있습니다만은, 보현보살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문수보살님, 수많은 보살님들이 바로 이타행을 실천하시는 분들이다. 그 다음에 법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하죠. 보리심을 여의치 않는 공양이다. 보리심, 깨달음의 원을 놓지 않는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살면서 보면은 부처님 세계가 또 일체 공덕의 근원이 만복이 정말 이 우주 공간에 가득 차 있습니다. 가득 차 있어요. 부처님 공덕 세계는 영원하고 변함이 없고 한정된 국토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일체 세계에 두루 꽉 차 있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공덕이요 자비 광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부처님의 공덕 세계에는 어때요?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계가 없습니다. 수행한 사람이나 착한 사람이나 선한 일을 한 사람에게만 부처님의 공덕 세계가 열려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부처님의 공덕 세계는 어때요? 차별된 중생이 없습니다. 왜? 중생의 눈으로 보니까 중생이 있고 보살이 있고 부처가 있고, 그쵸? 좋고 나쁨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눈으로 보면은 일체 중생이 다 부처님의 공덕장 세계 속에서 살고 그 공덕을 생명의 힘으로 삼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생은 스스로 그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보지 못하느냐? 마음을 어때요? 스스로 마음을 자기를 갖다가 기억 속의 아르마리로 그 습관 때문에 자기를 한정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비소화시키고 아주 작은 것을, 자기 기억 속에 있는 작은 것을 자기로 잘못 알고 집착을 하죠. 그래서 행과 불행이 있고 고난이 있고 이익이 있다, 이러한 차별을 가지고 모든 대상 경계를 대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작은 국집을 짓는 것, 즉 누에고치가 실을 풀어서 자기 작은 자기 집을 지어서 거기에 갇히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우리 중생들의 이 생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죠. 응? 아주 태양이 광명이 이렇게 쫙 비치는데, 태양이 이렇게 해가 뜨면은 광명 천지건만 여러분들 눈을 한번 잠깐 감아보세요.
네, 떠보세요. 자, 눈을 뜨면 보이죠? 근데 눈을 감았을 땐 보여요? 안 보이죠? 눈을 감으면 캄캄한 거예요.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광명천지 지금 태양은 밝게 비추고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우리 불자님들이 캄캄한 동굴 속에 갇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동굴 속에 갇혀서 있으면 밖에 광명천지 태양의 빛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중생의 자기 업에 갇혀서 사는 것이다 그랬어요. 경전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바로 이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부처님께 공덕을 찬탄하고 부처님께 예경하는 것은 뭐냐? 바로 그러한 캄캄한 동굴에서 광명의 빛으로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캄캄한 자기의 작은 자기 자아에 갇혀 사는 중생이 공양을 통해서 많은 부처님과 제불보살님들께 공양을 올림으로 인해서 그 공덕으로 어때요? 그 동굴에서 탈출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광명의 세계로 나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공양이에요. 여러분들 캄캄한 동굴 속에 사는 게 좋겠어요? 밝은 이게 광명천지에 사는 게 좋겠어요? 밝은 광명천지에 사는 게 좋은 거예요. 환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생들은 잘못된 자아에서 벗어나서 참자기의 눈을 열게 하는 것이 바로 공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자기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 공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잘못된 집착을 내려놓는 그러한 연습이 필요해요. 그러한 수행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부처님의 청정 광명과 무량복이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흘러 들어오게 하는 그 수행이 바로 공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중생들은 자기 눈으로 보는, 스스로의 눈으로 보는 본인의 육신을, 자기 마음속에 움직이는 경계를 자기 내용으로 삼아서 자신의 보탬이 되고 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위험이 되고 이러한 생각들을 하는 것을 자기 한 몸에 국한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을 일으키죠. 그래서 거기에서 내 몸을 보존해야 되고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는 생각이 움직여서 어때요? 이것은 이익이 되고 이것은 사랑할 만하고 이것은 좋은 거니까 애착하고 이것은 미운 거니까 미움하고 대립하고 원망하고 배척하고 적대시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복된 광명천지와는 어때요? 10만 8천이나 떨어져 사는 거예요. 중생들이 그렇게 살면은. 그 그릇된 집착, 그 행동으로 공덕세계와 우리 중생들이 담을 쌓고 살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고통스럽고 만나는 사람마다 기쁨이어야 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대하는 경계마다 괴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바로 인간의 고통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스스로가 자기의 세계를 국한시킨다. 자기의 아르마리와 기억 속에 국한시킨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행동이 거칠어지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일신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무턱대고 소유욕이 발동을 합니다. 소유욕이 발동을 해요. 그래서 좋은 것 보면 어때요? 많이 먹어야 돼. 그죠? 내 몸에 좋은 거, 내 육신을 나라고 착각하니까 많이 먹으려고 그래요. 탐욕을 부려서 나중에 배탈이 나잖아. 그죠? 응? 뷔페 가가지고 막 5번 6번 먹다가 배탈이 나서 고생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중생심이에요. 중생심. 그 다음에 자기 앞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자꾸. 그게 뭐예요? 탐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욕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일신을 지탱하고 윤택하게 할 조건과 재화가 한정되어 있다. 아마 내가 그런 얘기 여기 계신 분들한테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는데, 지금이야 먹을 것이 풍족합니다만은 과거에 여러분들이 성장할 때, 나이 드신 분들이 성장할 때 형제는 많아. 7명, 8명, 10명씩 되는데 먹을 게 많지 않아. 간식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어느 날 이렇게 큰 냄비에다가 밥을 막 비볐어요. 형제들이 둘러 앉아서 막 비벼서 먹습니다. 그러다 어때요? 그게 이제 그 밥이 떨어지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어때요? 내가 더 많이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탐욕을 부렸어요? 안 부렸어요? <laughs> 많이 먹었잖아. 심지어는 어떤 그렇게 먹다가 형제는 어때요? 먹다가 그 양이, 국한된 양이 적어들면, 줄어들면은 그만 밥그릇을 들고 도망을 막 치면서 퍼먹고 그러기도 했다고 그래요. 얘기를 들어보면. 그죠? 스님은 뭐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만 <laughs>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과거에. 자, 그러한 것들이 뭐예요? 이 우리 중생들은 정말 자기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과 재화가 국한되어 있다, 한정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때요? 탐욕을 부리는 거예요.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서 온 우주법계에 부처님의 공덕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어때요?
나를 살리고 내가 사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 우주 공간에 가득 차 있다. 무량수 무량광으로 가득 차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어때요? 탐욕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러니까 밥이 무한정 있어. 그러면 그렇게 막 먹겠어요? 욕심을 내고? 아니죠. 근데 밥이 이제 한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먹을 게. 그렇죠? 만약에 요즘 애들도 그렇죠. 요즘 어린이들도 좋아하는 자기 케이크를 동그란 걸 놓고 각자 이렇게 티스푼으로 떠먹으라고 하면 어때요? 처음에는 천천히 먹다가 양이 점점 줄어들면 어때요? 속도가 빨라지죠. <laughs> 탐욕이 심해집니다. 이게 중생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한정되어 있다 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는 어때요? 이 우주법계의 모든 공덕과 자비광명이 복이 충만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자기 중심적인 집착을 버리고 탐욕을 버리고 애착심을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바로 이처럼 자기 중심적인 집착을 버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축적이 아니고 공양은 방화하는 겁니다. 방화하는 거예요. 그 공양의 뜻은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방화하는 것이다. 공양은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가장 존귀한 것, 최상의 정성을 기울여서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만이 공양이 되는 거예요. 부처님은 어때요? 한정된 부처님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죠? 우주법계에 충만히 계신다. 우주법계 중생으로 눈으로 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중생의 눈으로 보니까 부처님은 안 보이고 어때요? 나쁜 놈 좋은 놈만 보이는 거예요. 이로운 놈이 보이고 미운 놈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양은 우리의 삶을 무한의 공덕 세계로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그 동굴 속에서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자기의 국집을 떠나서 큰 공덕 세계로 뛰어나오게 하는 행위가 바로 공양의 수행행위다. 공양은 여러분들 공양을 올릴 때는 무심이 돼야 돼. 무조건이 돼야 돼. 무주상이 돼야 돼. 그래야 무량공덕이 있어요. 그래야 무량공덕이 있어요. 근데 공양을 하면서 많은 세상의 모든 부처님께 공양을 하면서 여러분들 어때요? 대가를 바라거나 생색을 내거나 공양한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그것은 무량공덕이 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자녀를 키울 때 자녀에게 모든 것을 해주면서 어때요? 응? 다 베푸는 것 같지.
근데 나이가 들어서 자녀가 장성했어. 근데 부모에게 조금 거슬리는 말과 행동, 부모가 해달라는 걸 안 해주면 부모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 말 해요, 안 해요? 우리 불자님들은 안 하시죠? 예? 그 말을 하면 어때요? 그것은 생색을 내는 거죠. 그 공덕이 적은 거야. 그래서 어때요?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을 내면 안 돼. 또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 어릴 때 대가를 바라고 키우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대가를 바라고 키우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절에 와서 향을 올리고 공을 올리고 등을 올리고 공양을 올렸는데 이것을 또 부처님한테 이렇게 대가를 바라면 안 돼. <laughs> 부처님한테 내가 오늘 부처님 과일을 2박스 올렸으니까 오늘 쌀을 내가 많이 올렸으니까 뭘 주십시오 라고 이 대가를 바라면 그 공덕은 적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공양은 무심이 돼야 된다. 무조건이 돼야 된다. 노래도 있죠. 무조건 무조건이야 하는 노래, 그렇죠? 당신이 나를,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렇죠? 스님 노래는 잘 못하지만은 어쨌든 이 무조건 공양을 올려야 되는 것이다. 조건이 붙어서는 안 된다. 조건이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작은 공양밖에 이루지 못한다. 공덕밖에 이루지. 그 다음에 무주상. 상에 머무르지 말아라. 생각에 머무르지 말아라. 내가 누구에게 뭘 해줬지? 내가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렸지? 내가 절에 가서 기도를 했지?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지? 라고 하는 이 상에 머무르지 않아야만이 큰 공덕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모든 부처님께 깊은 믿음과 정성을 기울여서 공양을 하면 우리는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생이 형상에 걸린 눈으로 볼 때 처처에는 어때요? 형상에 걸린 우리의 육안으로 보면 어때요? 부처님 안 보여요. 그렇죠? 부처님 안 보이고 중생과 미운 놈 나쁜 놈 분별만 자꾸 생겨요. 그런데 이러한 상을 떠난 반야지혜의 눈으로 볼 때 일체 세계의 불보살님들이 가득 차 있음을, 충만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이 있죠. 충만의 법계다. 우주 법계에 부처님이 충만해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처처불상이다. 이르는 곳마다 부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우리 불자님들이 가는 곳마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이르는 곳마다 사사불공이라. 이르는 곳마다 공양을 올린다. 만나는 사람마다 공양을 올린다. 자, 이것은 뭐냐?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고마운 가족, 이웃, 스승, 뭐 이러한 모든 분들이, 동료, 선후배, 이러한 분들이 다 뭐예요? 부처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지의 대상이고 공양 올릴 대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깨달음을 얻으면 부처님이 되기 때문에. 중생이 깨달음을 얻으면 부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공양이 왜 중요한가? 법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때요? 중생에서 부처님이 출생하기 때문에 법공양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법문 들은 것을 집에 가서 가족이나 친지 모든 대하는 일주일 동안 만나는 사람들에게 공양을 올리고 부처님의 이 보현보살의 행원을 실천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법공양이죠. 부처님은 누구를 좋아할까요? 와서 돈을 많이 내고 불사금을 많이 내고, 그렇죠? 과일을 많이 올리고 떡을 많이 올리고 쌀을 많이 올리고 꽃을 많이 올리고 뭐 이러한 불자님도 좋겠지만 부처님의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누가 좋을까? 여러분들은 자녀들이 있어요. 그렇죠? 2명이 있을 수도 있고 3명이 있을 수도 있고 4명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직장의 CEO들은 어때요? 부하 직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장님은 어떤 직원이 가장 좋을까? 부모님은 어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프다고 그러죠? 우리 어른들이. 아파요. 뭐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응? 대답 안 하시네. 찔리는 게 비요. 그러면 아픈 손가락이 있다니까. 그렇죠? 있어요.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부모님 말씀을 거스르지 않고 잘 따르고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반듯하게 살면 그 자식이 이쁜 거예요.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사장님 말대로 잘 따라주고 회사에 이익되는 행동을 하고, 그죠? 거스르지 않고 그 사람이 이쁜 거예요. 그럼 부처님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그죠? 부처님도 어떤 불자님이 이쁘고 좋겠느냐. 물론 부처님은 차별이 없어서 미운 놈 고운 놈이 없습니다만은 우리 중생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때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듣고 그것을 실천하고 하는 그러한 불자가 되어야만이 참된 공덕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중생의 미혹의 구름을 벗어나면 바로 부처님이 출현하는 것이에요. 네. 법공양을 행하는 자신이 바로 깨달음을 행하는 부처님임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스스로가 국한된 비루한 비소한 중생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은 지금 이 순간 부처님인 거예요. 부처님 법을 듣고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부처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부처님은 원만하고 불변하고 영원하고 자재해서 털끝만큼도 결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미망이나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한낱 착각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보현행원품 수순중생장에 말씀하시기를 부처님은 나무요 중생은 뿌리고 보살은 꽃과 열매에 비유를 했습니다. 자, 나무 뿌리에 물을 주어야 그 나무의 꽃과 열매가 무성하듯이 중생을 이롭게 하고 중생을 성숙시킬 때 부처님이 환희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자, 공양은 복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무량공덕이 여러분에게 막 밀려 들어오게 하는 것이 바로 공양의 수행입니다. 법공양은 보리의 싹을 키우는 것입니다. 깨달음의 싹을 키우는 거예요. 마음의 광명을 키우고 마음의 벽을 밀어내고 온 중생 온 세계를 여러분 자기 품 안으로 끌어당기십시오. 불자라면 공양을 모르고 법공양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참된 불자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불자님들은 처처의 부처님들께 공양 올리고 마음의 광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